안녕하십니까. 워싱턴 한인사회 최대 여행사인 탑여행사의 해외여행 파트를 맡고 있는 김진석입니다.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는 탑여행사의 여행 전문가들이 나와 유명한 여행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해외여행의 첫 관문 서유럽 여행의 후반부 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서유럽 여행의 전반부인 영국 런던에서 시작해 파리와 벨기에, 네덜란드를 거쳐 독일, 스위스로 이어지는 일정을 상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탑여행사의 서유럽 십삼 일 일정 중 절반 정도는 이탈리아 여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일정이 상대적으로 많은 것은 이탈리아에서 볼 것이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탈리아는 천팔백칠십 년 통일을 이루기 전 도시국가들로 나누, 나뉘어진 상태로 오랜 시간을 보내왔기 때문에 지금의 작은 도시에 불과하지만 예전에는 모두 하나의 국가로 존재해왔습니다. 따라서 각 도시마다 거대한 성당과 유적지들이 산재해 있는 것입니다. 가죽공예와 미켈란젤로 등으로 유명해 관광객들이 끊이지 않는 피렌체도 한때는 도시국가였고 또 곤돌라로 대표되는 베니스 또한 잘 나가던 도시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작은 도시에도 이름난 볼거리들이, 볼거리들이 많아 이탈리아는 나라 전체가 관광지나 다름없는 국가가 된 것입니다. 지난주 스위스 인터라켄에서 융프라우 관광을 마친 서유럽 일정은 이탈리아 북부에 자리 잡은 밀라노로 이동합니다. 패션의 본고장인 이탈리아 내에서도 알아주는 패션의 도시이며 밀라노 대성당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대성당 앞 광장에 자리 잡은 갤러리아 쇼핑몰은 전 세계 쇼핑몰의 원조라고 할 수 있고 프라다를 비롯한 각종 명품 샵이 자리 잡아 세계의 명품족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라스칼라 오페라 극장이 있고 그 사이에 유명한 화가이자 또 과학자이기도 한 레오나르도 다빈치 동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밀라노 여행을 마치면 물의 도시 베니스로 이동합니다. 베니스는 도시 전체가 관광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기자기한 작은 골목 하나하나가 모두 신기하고 아름답고 그 골목들을 종횡으로 자르며 흐르는 운하와 그곳을 지나는 곤돌라가 만들어내는 독특한 풍경은 베니스 모든 것을 관광지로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산마르코 성당과 그 앞에 산마르코 광장이 역시 베니스 관광의 꽃으로 그곳은 연중 관광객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탈리아에서 가장 오래됐다는 플로리안 카페도 이 광장의 한쪽 면을 차지하고 이백팔십 년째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가장 인상에 남는 도시 하나를 꼽으라면 저도 별로 주저하지 않고 베니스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인상적인 수상도시를 떠나 이동할 다음 여행지는 르네상스가 시작된 피렌체입니다. 가죽 공예로 유명하고 또 스테이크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피렌체의 랜드마크는 뭐니뭐니 해도 피렌체 두오모입니다. 도시 중심에 자리 잡은 거대한 성당은 그 규모에 압도되고 독특한, 독특한 건축 양식에 놀라기도 합니다. 두오모 외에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바라보는 피렌체의 전경과 베키오 다리 등이 놓치지 말아야 할 관광 포인트들입니다. 피렌체를 떠나 마침내 로마로 입성합니다. 로마는 이탈리아의 수도이며 이탈리아 관광의 꽃이기도 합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에 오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세계를 제패했던 로마의 옛 모습이 남아있는 도시 전체가 박물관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로마에서 가장 관람객들로 북적이는 곳은 바티칸 박물관입니다. 거의 인파에 떠밀려 흘러가야 할 정도로 연중 관광객이 많은 곳입니다. 관광객이 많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꼭 봐야 할 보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조각으로 말하면 라오콘이 있고 시스티나 성당 내부의 천정화인 천지창조와 또 벽화 최후의 심판은 미켈란젤로의 걸작으로 일생에 한 번은 꼭 봐야 할 명작입니다. 바티칸 박물관 옆으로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절기마다 교황이 직접 미사를 집전하는 성당 내 중앙에 자리 잡은 제대 아래에 베드로의 시신이 묻혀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 성당의 미켈란젤로의 조각 피에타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작품입니다. 작품입니다. 로마에서 가장 유명한 건축물 하나를 들자면 바로 콜로세움일 것입니다. 로마 제정기 시대에 세워진 원형 경기장으로 육만, 육만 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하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 시내의 중앙에는 포로 로마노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모여 토론을 하고 또 여론을 형성했고 정치가들이 나와 시민들을 설득하던 곳입니다. 포로 로마노는 로마의 정치와 상업 등 시민들의 터전, 생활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포로 로마노 옆에는 현재 로마 시청사가 있어 오늘날도 여전히 로마 시민들의 생활터전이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로마의 휴일이라는 영화로 유명해진 스페인 광장이 있고 거짓말을 하면 손을 물어버리는 진실의 입 또한 관광객들로 늘 붐빕니다. 대형 포세이돈 조각이 압도하고 있는 트레비 분수는 동전을 던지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풍습에 따라 많은 관광객들이 동전을 던져 하루에 사천 유로 정도의 동전을 수거해 자선단체로 보내진다고 합니다. 로마 관광을 마치고 남은 일정은 이탈리아 남부 해안의 아름다운 항구 도시들입니다. 먼저 나폴리 인근의 폼페이 유적지를 관광합니다. 베수비오 화산 폭발로 사라졌던 도시가 금세기 발굴이 시작되면서 그 극적인 도시의 모습들을 하나둘 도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현장을 관광합니다. 이어 나폴리와 소렌토의 눈부신 아름다움을 구경하고 페리를 타고 카프리 섬으로 들어갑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로마 황제가 왕궁을 짓기도 했고 헐리우드 배우들의 휴양지로 유명하고 또 박지성 선수의 신혼여행지로도 유명한 섬입니다. 이렇게 이탈리아 남부 해안 항구 도시들을 끝으로 서유럽 후반부 일정이 끝을 맺습니다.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해외여행의 첫 관문인 서유럽 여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십시오.